춘천 폐가의 마지막 통화. 이건 이천삼 년 강원도 춘천에서 실제로 있었던 미제 사건을 각색한 내용이다. 그날 밤 김군은 친구에게 마지막 전화를 걸었다. 엄마 보러 춘천 갔다가 곧 집에 갈게. 그게 김군의 마지막 목소리였다. 다음 날 가족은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다. 차는 폐가 근처 묘지 앞에 버려져 있었고 운전석엔 피가 묻은 헤드셋이 남아 있었다. 피는 폐가 쪽으로 이어져 있었다.
확실히 싸운 흔적은 있는데 시신이 없네.
그 폐가 안에서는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. 하지만 누군가 안에서 문을 닫은 흔적이 있었다. 며칠 후 김군의 휴대폰 마지막 통화 기록이 복원되었다.
저기 문 앞에 누가 있나요?
이십 년이 지났지만 그 집 주변에서는 아직도 새벽마다 문 닫히는 소리가 들린다고 한다. 그날 닫힌 문은 아직도 열리지 않았다. 기록엔 남은 마지막 단서. 누군가 문을 닫았다.
저기 문 앞에 누가 있나요?